가! 가라고!
와, 언니, 여기가 어디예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응.
여기가 바로 서귀포시를 대표하는 관광명소 천지연이야.
천지연. 근데 왜 천지연이라고 하는 거야?
말 그대로지. 천, 지.
응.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인데 그만큼 아름다운 곳이야.
<gasps> 아름다운 거.
딱 봐도 아름답지 않아?
와, 나 한번 빨리 빨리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가볼까?
아, 빨리 가봐요. Let's go. Let's get it.
예리!
오케이. 언니, 한치. 맛있겠다. 냄새 좋다.
귀엽잖아.
어떡해. 언니 아까워서 이거 어떻게 먹나, 이거?
오징, 오징. 귀여워!
언니 알죠? 이거 요런 거 요 끝에부터 한 번씩 탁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난 원래 오징어 머리 좋아해.
뭐 치즈 나오는 것 같은데.
나 간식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다.
시원해 좋다. 괜찮은 것 같아. 언니 이쪽이 난 맛있는 것 같아. 이 다리. 되게 뭔가 달콤하면서 풀빵 같은 느낌? 안에가?
아,
추억의 풀빵? 고맛도 나네.
이거 그냥 빵 같지가 않은데 여기 찹쌀 같은 느낌, 떡 같은 느낌?
응, 응. 맞아, 맞아.
떡이에요. 보이나?
천지연 떠나요.
와, 너무 좋다.
여기 안에 물고기.
폭포. 같이 가입시다.
그치? 그치? 내 말 맞잖아.
여기다! 아!
그잖아. 여기는 제가 예전에도 왔지만 예전에 그 사람이랑 왔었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추억을 더듬으며 또 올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우리 서영이랑 왔겠지.
우리
내가 여자랑 이런 곳에 오다니.
아주 짝을 지어서 옵시다. 짝을 만나서 2대2로 2대2로 와가지고 나눠서 천지연 천지연 가고.
<laughs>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사실 시간 많으시면 뭐 두 개 다 가도 난 좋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그래, 코스로 뭐 가까운 쪽부터 해가지고 사진 한 방씩 찍고
응. 근데 감귤 주스 하나 레스끼리 타면은 또 힘든 것도 날아가니까.
여기 와서는 한치빵 레스끼리 타고.